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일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x의 제곱 더하기 a가 b일 때 상수 ab에 대하여 b 마이너스 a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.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얘가 x가 일로 간다고 하면 이 분모가 영이 나와. 맞지? 분모가 영이 나오면은 보통 이런 극한값을 가질 수가 없다 그랬죠. 맞아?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뭐 해주라 했어요? 이런 경우는 항상 통분을 먼저 한번 해보라 그랬어요. 통분. 자, 얘를 통분하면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해준 다음에 통분하면 뭐가 돼요? x 플러스 일분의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? 그럼 얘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, 아이고 x 마이너스 일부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a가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좀 그나마 식을 쉽게 잡을 수 있는 게 내가 일을 대입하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분자도 몇이 돼야 돼? 영이 돼야겠지. 왜 극한값이 있다 그랬잖아. 수렴한다, <clears throat> 수렴한다 그랬으니까. 그럼 일을 여기다 대입했을 때 뭐가 됩니까? 일 더하기 a 더하기 a가 영이 나와야겠지? 맞네? 그럼 뭐야? 얘가 영이 나오니까 a는 몇 나와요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. 그럼 내가 이제 좀 끝난 거예요. 아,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왔으니까 내가 인수분해 좀 해주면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인데 여러분 생각해야 되는 건 잘 생각해봐. 아까랑 똑같은 얘기야. 어차피 얘가 영이 됐지. 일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는 거는 얘가 뭐를 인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야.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지. 이해돼? 맞잖아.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오려면 얘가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 인수분해 굳이 고, 고, 아, 뭐야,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x 마이너스 일 해주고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걸 알죠? x제곱의 개수가 일인 거 알지? 그럼 인수가 자동적으로 x 그냥 뭐가 돼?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구나. 이해됐니? 어? 자, 그 다음 뭐 해줘? 영인자 제거해주고 x가 일로 가니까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? 이분의 일 대입하니까 이분의 일 되겠죠? 계산하면 몇 나와? 사분의 일 나오겠지? 이게 몇이 된다? b가 된다 이거죠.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b 마이너스 a 값이니까 사분의 일에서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빼주면은 계산하면 몇 나옵니까? 사분의 삼이 나오겠죠? 별로 어렵지도 않지? 다 비슷비슷한 유형이에요. 비슷비슷한 유형.
쌤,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
네. 네.
저기 인수분해했는데 마이너스죠.
어우, 미안. 여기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. 실수했어. 플러스 이분의 일, 플러스 이분의 일. 여기가 뭐가 되니? 일 대입하니까 이분의 삼이겠네. 그럼 b는 사분의 삼이 되겠다. 여기도 사분의 삼. 여기는 사분의 오가 되겠다.